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방금 전에 술 먹방 어, 영상을 찍었는데 멤버십 방송이고요. 일주일에 주말에 한번 하는 건데 일주일간을 정리하고 초단기적인 차트를 분석하는 거고요. 오늘 제가 영상을 여러 개 올리죠. 어, 공개 방송으로 세계 증시랑 환율이랑 분기봉, 반년봉, 연봉 요 차트 하나, 방송 하나 올렸었고요. 그리고 방금 전에 에, 술 먹방 요거, 요거를 지금 올렸고, 어, 이제 이거 끝나고 나서 이제 환율 방송을 올려야 되는데, 에, 투덤은 포기하셨나요? 요단강은요. 요거는 멤버십 방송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공개 방송 하나, 술친구 회원 방송 하나, 그 다음에 일반 회원 멤버십 방송 하나, 이렇게 회원, 환율은 그렇게 할게요. 음, 자, 그리고 그 공개 방송 할 때도 제가 안내는 드렸지만, 어, 술친구 회원 방송은 뭐냐면, 어, 회원이 일반 회원이 있고 이제 술친구 회원 이상이 있는데, 이분들은 네이버 카페에서 자료실에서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엑셀 파일을 다운받을, 아니, 아니, 알지 파일을 다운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 단계인 VIP 회원분들은 웹사이트, 지금 방송하게서 보게 될 웹사이트, 여기서 어, 이건, 이건 아사모 사이트고요. 아사모 사이트에서는 어, 매일매일 실거래가 된 걸 이렇게 평형별로 연구를 하면서 어, 아파트들을 또 이렇게 딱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요 왼쪽에 아래 보면 여기 VIP 자료실에 가면 오늘 이거 삼천 장 이상의 차트가 매일매일 올라가 있는데 아침에 어, 좀 전에 공개 방송한 게 요거였죠. 요거, 요, 요 공개 방송을 올렸고요. 이거 웹이라서 좀 느려요. 그 다음에 술친구 방송에서는 어, 엘리어트 파동이론, 천년 파동, 삼백 년 파동, 백 년 파동 이렇게 압축해 갖고 단기적인 파동까지 보고요. 추세적인 거는 어, 다우와 나스닥 주로 이렇게 백 년, 삼십 년 뭐 이런 장기적인 차트의 지지선 저항선을 보고요. 데자부 코너에서는 대공황과 리먼 사태, 요런, 그다음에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요런 거랑 비교해 가지고 어디 어디가 비슷하고 어, 어, 차이가 있나 이런 걸 보고요. 그다음에 기술적으로 오늘 어, 아까 멤버 아니 공개 방송에서 했던 Parabolic, 내일 아침에 일어나 시작하자마자 parabolic은 양전환이 될 거예요. 그런데 삼십육 개월이 또 도망가. 왜? 삼 년 전에 주가가 아이, 그 코로나 때기 때문에 에, 지금 주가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삼십육 개월은 계속 올라간다. 즉 도망가는 거예요. 그걸 골드 크로스 나기가 힘든 거죠. 그러니까 주가도 올라가지만 골드 크로스도 안 나. 그거 삼선 전환도로 이렇게 요런 차트 여기 확대해 가지고 이렇게 다 이렇게 보거든요. 어, 요 사이트를 그러니까 알, 알집으로 다운받아서 볼 수도 있고, 그 웹사이트로 브이아이피 회원분들은 웹사이트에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저는 어, 어, 요, 요, 요걸 보시면 저는 어, 대공황이 올 거라는 가정, 그러니까 판단이 들어서 아파트를 팔고 그 돈으로 곱버스를 사고 달러를 샀습니다. 그게 오월 십일이에요. 그게 육백칠십일 일 지났어. 전 삼 년을 계획했거든요. 수익이 많이 났다가 지금 반 정도는 토해냈어요. 근데 저는 이것까지도 다 예상을 했어. 삼 년 동안에 매일매일 빠지진 않을 거 아니에요. 몇 달은 반등했다, 몇 달 또 빠졌다 이럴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어쨌든 저는 제 목표는, 어, 대공황에 베팅해서 십억을 버는 건데, 에, 점점 줄어들고 있어. <laughs> 네. 예. 그러니까 그리고 제 방송은 삼 년 동안 포지션이 안 변하는 조건이기 때문에 여기서 중간에 따라하거나 말거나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이걸, 이걸 제 포지션을 보고 단타를 따라한다, 이거는 그 역회전에 걸리면 개인들 다 죽여놓고 빠진다니까. 지금 곱버스 뭐 리모 그냥 저기 미국 은행 파산하고 뭐 실리콘이 어쩌고 파산했다고 막 그래갖고 shorts 친 사람들 지금 다 죽어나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그 파동의 중간에 들어가는 거는 그만큼 위험하고 그만큼 손해를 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파동의 시발점에 들어가야 돼. 근데 저는 시발점에 들어갔을 때 파동의 끝에 나오겠다고 작정을 한 거예요. 왜? 코스피 삼천삼백에서 어, 구백 깨졌을 때, 환율은 천백 원에서 이천구백 원일 때. 근데 물론 중간에 에, 어떤 그 이익 실현이 되거나 아니면 뭐 trailing stop에 걸리거나 아니면 집을 사야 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곱버스랑 달러랑 지울 수도 있고, 그 얘기는 제가 시작할 때부터 얘기를 했으니까. 자, 그, 그런 식으로 저의 포지션은 그러니까 그거를 참고를 해야지. 엘리엇은 삼 년 동안 들고 있는데 거기서 누구는 따라 사고 누구는 따라 팔고 그게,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의 포지션을 참고만 하시는 거지, 트레이딩에는 제가 볼 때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깨져요. 그렇게 하다 보면. 자, 알집으로 어, 여기, 여기, 여기 보시면 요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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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잠깐만요. 여기 보시면 멤버십 방송 여기 보시면요, 여기, 여기 딱 이렇게 들어가면요, 여기 쭉 있으면 여기 알집 오늘은 일, 여섯 개, 여섯, 일곱 개, 일곱, 여섯, 어, 몇 개냐? 일곱 개네, 일곱 개, 일곱 개가 들어가서 오늘 술 먹방 방송이 많아가지고 이걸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앞, 비밀번호는 어디 있냐면 여기에, 에, 여기나 비밀, 여기, 여기 비밀번호 자료실에 있으니까 각자 그 회원 등급마다 그 유알엘도 있고 비밀번호도 있고 웹사이트도 있고 하니까 참고해서 다운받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방송 끝나고 나서 방송할 거, 이거는 멤-, 멤버십 방송으로 환율, 제가 저도 이십만 불 갖고 있어요. 이십만 불. 이십만 불이 그냥 괜히 아무렇게나 어, 아님 말고 그렇게 그 들어간 게 아니라니까. 저는 몇 년 동안 연구하고서 천백 원에서 맥시멈 이천구백 원. 아, 이천구백 원이 진짜 간다. 이, 이, 이렇게 받아들이면 안 돼요. 그리고 빠르면 언제 갈 수 있고 늦으면 언제 갈 수 있는데 그걸 갖다가 지금 당장 뭐 간다는 식으로 중간에 그 파동이 얼마나 많고 얼마나 많은 속임수가 있겠어요. 근데 저는 to the moon 안 변했다니까. 물론 중간에 그가 to the moon에 지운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면 아니 야 너 삼억 번대더니 일억밖에 못 벌었어 이 바보 같은 놈 이럴 거예요?
그러니까 아, 가끔 가다가 막 와서 그런 사람들이 있어. 아, 이거 삼, 삼억 못 벌어서 미안합니다. 일억밖에 못 벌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제가 이래야 되나요? 그러니까 투더문과, 그러니까 이 파동의 끝, 끝이 코스피 삼천삼백에서 구백 깨질 수도 있고 안 깨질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깨지는 가정을 하고서 들어간 거라니까. 환율이 이천구백 원 안 갈 수도 있어. 근데 저는 이천구백 원 간다는 가정하에 천백 원에 샀어. 그러면 여러분들 저, 저 와서 비난하는 사람들 천백 원일 때 얼마 갈 거라고 생각하세요? 구백 원 간다고 그랬지? 그런 분석가들 많았어요. 구백 원 간다고. 천백 원일 때. 웬걸 근데 천사백 원 가잖아. 그리고 아직도 저는 살아있어요. 저 그 차트가 다. 아, 요거는 에, 멤버십 방송이니까 에, 어떤 엑셀로 작업하는데 이것도 시간 걸려요. 이거는 오밤중에 하니까 내일 아침에 보세요. 요거는 내일 아침에 아마 새벽 밤 열두 시나 한 시에 올라갈지도 몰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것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나오네요. <laughs> 얘가, 얘, 얘가 왜 이렇게 됐을까? 짠. 안 가요, 안 가. 이제 가네. 아, 피씨도 먹통돼서. 음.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이제부터 환율 자료 만듭니다.